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 동백리 바닷가 2선에 위치한 아담한 촌집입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 진입도로입니다. 대문 앞까지 승용차 진입이 가능합니다. 나무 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본체 건물이고 좌측에 있는 건물이 창고입니다. 마당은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블록조 스레트 지붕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77년 5월입니다. 대문 입구 좌측에 있는 본 건물은 창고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이곳은 동백항 바다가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문 앞에 텃밭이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 동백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42평이고 건물은 15.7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기장 JC에서 승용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블록조 스레트 지붕으로 방 2칸, 거실, 주방, 욕실과 창고 등이 있습니다. 주위에는 동백항 바다 2선에 위치하고 공기가 좋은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 동백리 바닷가 2선에 위치한 아담한 촌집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